호구살이 해피타임 북한 2편. 북한 남녀가 연애할 때 꼭 조심하는 것은? 북한에서는 연애조차 사회적 기준과 국가 감시를 신경 써야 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조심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공공장소에서 과도한 애정 표현 금지, 손을 잡는 것도 눈치를 봐야 합니다. 키스, 포옹 같은 행동은 절대 공공장소에서는 하지 않습니다. 주변에 사람들이 많은 곳에서는 자연스러운 대화만 하고 스킨십은 거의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공공장소에서 은근히 하는 곳을 영상을 다 보시면 아실 겁니다. 신분과 배경을 확인해야 한다. 상대방의 출신 성분 가정 배경, 정치적 충성도 등을 모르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잘못된 사람과 교제하면 본인뿐만 아니라 가족에게도 불이익이 갈 수 있어요. 특히 정치적으로 믿을 수 있는 집안 사람인지 확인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연애 상대를 주변에 함부로 자랑하지 않는다. 직장 동료나 친구들에게 연애 사실을 함부로 알리면 안 됩니다. 누군가 시기하거나 고의로 문제를 만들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북한 사회는 체면과 사회적 평가를 아주 중요시합니다. 연애하는 남녀는 감시 대상이 될 수 있다. 연애가 당국의 문제 행동으로 간주되면 감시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공개 행사나 조직 내 모임에서 연애하는 흔적을 보이면 좋지 않은 인상을 줄 수 있어요. 간혹 연애를 비사회주의적 행위로 비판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연애 시에는 더욱 정치 행사나 조직 활동을 열심히 한다. 연애 중이라도 청년동맹, 직장 조직, 정치 행사 등 국가 공식 일정을 최우선으로 해야 합니다. 데이트 때문에 국가 행사에 빠지거나 소홀히 하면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가족 허락을 절대 무시하지 않는다. 연애를 진지하게 이어가려면 양가 부모님 허락은 필수입니다. 특히 여자의 부모님 허락을 무시하면 사회적으로 비난받고 관계가 끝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북한에서는 개인 감정만으로 연애하는 것이 아니라 가정 배경, 사회적 평가, 국가 감시까지 신경 써야 하는 복잡한 현실 속에서 연애를 합니다. 무슬림 국가보다 더 힘든 연애를 하는 북한의 현실이 안타깝습니다. 그리고 공공장소에서 은근히 포옹과 손을 잡는 곳은 인민 야외 빙상장이라고 합니다. 그 이유는 북한의 인기 있는 데이트 코스 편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